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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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전에 우리의 부모님들은 자녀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오늘의 부모들은 자녀가 좋은 학교에 들어가고 직장에서 출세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성도들은 나라를 위해서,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새벽마다 밤마다 교회에서 산에서 구국기도회를 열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지금은 그 눈물이 다 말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우리 조선이 독립된 나라인 것과
이는 하늘의 명령이며 시대의 대세이며 온 인류가 더불어 같이 살아갈 권리의 정당한 활동이므로
자자손손이 길이 완전한 행복을 누리게 하려는 우선 급한 일이 결의의 독립인 것을 뚜렷하게 하려는 것이다.
모든 국민은 해방을 간절히 소원했고 백 년 전 오늘 우리 기독교가 중심이 되어 전국 방방곡곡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평화한국 만세!